오늘은 시월 십이일 주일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해볼 말씀은 역대하 이십삼 장 십육 절로 이십사 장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아스는 일곱 살에 남유다의 칠 대 왕이 되어 사십 년 동안 다스립니다. 남유다를 멸망시키려 했던 아합 가문의 아달랴를 없애는 데 큰 힘이 된 제사장 여호야다는 백성들과 요아스와 함께 다시 한번 자신들이 언약 백성임을 확인합니다. 그러고 나서 아달랴가 세운 우상들과 제단, 신당을 모조리 없애버립니다. 심지어 우상 숭배하는 제사장들도 죽이며 아합 가문의 흔적을 완전히 없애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호야다는 하나님을 섬기는 레위인들과 제사장들에게 역할을 부여하고 남유다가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질서를 세웁니다. 여호야다는 요아스를 도와 남유다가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돕다가 죽게 됩니다. 그리고 요아스는 통치하는 동안 중요한 일을 하게 됩니다. 그것은 훼손된 성전을 다시 보수하는 일입니다. 과거 모세가 성막을 짓기 위해 백성들에게 반세겔의 세금을 부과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요아스도 백성들에게 세금을 부여해서 성전을 보수하라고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지만 바로 이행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아스는 직접 나서서 백성들에게 세금을 받았고 훼손된 성전을 보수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요아스는 자신뿐만 아니라 백성들에게도 하나님의 백성임을 느낄 수 있도록 도와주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는 하나님은 의로운 한 사람을 찾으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찾으시는 의로운 사람이 되어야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으로서 보수해야 하는 훼손된 부분이 있는지 점검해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인해 의인이 되었지만 수준은 죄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준을 신분에 맞게 만드는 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예수님의 제자답게, 성령님과 동행하는 자답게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요아스가 아달랴의 흔적을 지우고 훼손된 성전을 보수한 것처럼 우리의 삶도 계속해서 점검하고 보수해야 합니다. 요아스에게는 여호야다라는 믿음의 동역자가 있었습니다. 우리에게도 믿음의 동역자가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주일인 오늘 예배를 통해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점검하고 함께 예배드리는 믿음의 동역자가 있음에 감사하며 의인다워지는 청소년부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손전의 오늘의 감사한 줄, 맡기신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감사한 줄은 무엇입니까?